이천삼 년 토니자 주연의 옹박의 등장은 전세계 액션 영화 시장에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액션 영화의 판도를 동남아시아 시장으로 옮겨왔습니다. 더욱이 세계 영화 팬들의 시선 바깥쪽에 위치하던 태국 영화 전체가 주목받도록 만드는 괴력까지 발휘했죠. 그렇다면 이는 토니자의 옹박을 통해서 숨죽이고 있던 태국 영화의 저력이 빛을 발하기 시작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오로지 토니자라는 배우 한 명의 뛰어난 재능 때문이었을까요? 영화 옹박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영화는 오로지 토니자라는 배우 한 명에 집중된 영화로 토니자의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한 영화라 해도 과언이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는 단순하고 액션 역시 토니자만 보여줄 뿐 토니자와 상대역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즉 이와 같이 상대역들과 함께 동작과 동작을 주고받으며 호흡하는 액션은 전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이 영화를 보고 나면 기억나는 것은 중력을 무시하는 듯 날아다니는 토니자뿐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사족으로서 얘네는 진짜로 때려버린 애와 맞는 애들 정말 아프겠다가 추가될 것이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영화의 액션은 토니자의 신체 능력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니자가 보여줄 수 있는 기교의 최대치로 구성된 동작 전개로 인해 보는 이로 하여금 화려함과 경이로움을 느끼게 만들지만 상황에 맞지 않는 과잉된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하죠. 예를 들면 점프해서 피하기만 하면 되는데 twisting 덤블링을 한다거나 마치 토니자에게 맞아주기 위해서인 양 가슴을 열고 들이댄다거나 하는 등의 보여주기를 목적으로 한 불필요한 움직임을 통해서 토니자는 날아다니고 토니자만 강하다는 것을 과잉된 표현 방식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물론 그에 대한 반대급부적인 요소로서 스턴트맨들의 부상을 불사하는 진짜 타격에 의한 리액션의 나열을 통해 토니자 액션의 파괴력에 대한 사실적인 묘사를 열거해놓는, 즉 작위적인 동작의 과잉을 사실성으로 상쇄시켜 균형감을 맞추는 듯한 연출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옹박의 액션은 토니자라는 배우의 재능과 상대역들의 희생이 합쳐져 완성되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여느 액션 영화들과 크게 다를 것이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영화나 주인공이 주목을 받고 액션 팀 멤버들은 주인공을 빛내주기 위한 역할을 맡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옹박은 물론이거니와 이후의 토니자가 내놓는 후속작들의 액션을 보게 되면 진짜로 때리거나 맞을 때는 더없이 탄력적이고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지만 때리거나 맞는 것처럼 보이는 액션 연기를 할 때는 그 정도가 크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진짜로 때릴 수 있다는 베네핏으로 인해서 액션 연출 테크닉의 개입이 최소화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실제 타격이 불필요한 경우에, 특히 서로 간의 움직임을 교차시켜야 하는 액션 연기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토니자가 움직임을 표현하는 액션 연기 테크닉이나 이를 담아내는 연출력에서 특출난 면을 보유하지 않은 영화 시장이기 때문에 토니자의 동작에서도 그리고 상대역들의 동작까지도 가짜 움직임이라는 표시가 너무나 선명하게 화면에 노출되어 버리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또한 그러한 면을 차치하고라도 토니자 액션의 카타르시스는 배우들끼리 만들어내는 움직임의 조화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짜 때리고 맞을 때에만 모조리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연기적인 측면보다는 배우들의 순수 신체 능력에만 의존하는 액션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건 토니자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권 액션 배우들의 공통적인 문제인 듯하긴 하지만, 그래서 실제 타격이라는 신선함과 토니자 움직임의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있던 옹박 일 편, 그리고 옹박 두 번째 미션 이후의 토니자는 제자리 걸음 또는 후퇴하는 듯한 액션에 의한 식상함, 거기에다가 턱없이 부족한 연기 재능으로 인하여 연기자로서 자리 잡는 데는 실패하고 여기저기 눈요기성 캐릭터로만 소모되어 버리며 쉰산을 목전에 둔 지금은 그나마도 거의 끊긴 것이나 마찬가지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도 언급했듯 토니자의 커리어와는 별개로 옹박으로 인해 발생한 태국 영화계에 대한 관심이 지금의 태국 영화계를 지탱하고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태국 영화의 위상을 끌어올린 배우 중 한 명이라는 점은 분명하지만 말이죠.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